거리가 짧아도 정확해야 되는 거야. One putt one approach 그 사람은 저거더라고.
어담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왼쪽으로 꺾인 306m 거리의 파포홀입니다.
이거 뭐예요?
왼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.
320m.
참고하세요.
땡기면 좋네. 열리니까 그런 방법이 없네.
아이고, 제가 빡 때렸다.
<laughs> 그럴 때도 있어.
관계 없어. 뭐 어때? 어차피 투혼인데 뭐.
아무 관계 없네 뭐.
어차피 투혼인데 뭐.
황춘학 추봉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어차피 two on인데 뭐.
왼쪽이 해저드와 가까워서 여유가 없습니다.
아우, 쟤도 제가 볼 스피드가 한 61, 2가 나오는 채인데 지금 아우 힘이 없어요.
주의해주세요.
필드가 저 2번 아이가 때리면 팍 나가는데
2번 아이야. 한 200씩 나가본다는 얘기네.
200 넘게 나가죠.
200 넘게.
215 막.
215. 나 요즘에 3번 아이언이 줄어가지고 거리가 확 줄어버렸어. 어떻게 이게. 안 쳐서 그러겠지?
여기가 실질적으로 가면 넓어요.
열렸다. 열리면 안 된다.
에?
이 홀이 실질적으로 가면 넓어.
마지막 순간
넓네.
근데 여기서 보면 좁아 보여 그냥.
이게 열리는 거 안 돼. 뭐야? 락이야. 이걸 어떻게 나와?
숲인숲님 수행할
보여요, 보여.
왜요?
차례입니다.
러프 러프 러프.
왼쪽이 해저드라서 위험합니다.
열리 몸이 이게 안 돌아가면 무조건 열리네, 그죠?
주의하세요.
이게 빨리 이것만 연습해야 되겠네.
넓게 넓은데 드라이브 좀 치는 사람들은 다 잘라야 돼.
요 돌리는 걸 빨리 해야 되겠네.
나같이 짧은 사람은 아무 문제 없고.
그걸 안 하니까 다 열려.
오, 잘 쳤다.
잘 갔어요.
어우, 자.
진짜.
잘 치네.
이거 힘 들어갔어, 진짜.
이제 뭐 이번에는 거리 봐.
연습 스윙 하고 있어 내가.
220 갔어.
항상 따라가려고 그래.
나보다 낫네, 나.
일신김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그냥 드라이브 치면 죽어.
왼쪽이 해저드와 가까워서 위험할 수 있습니다.
드라이브 잘못 치면 죽어버려요. 여기 잘 맞아.
죽어버려? 나 거기까지 안 가니까 됐지.
주의해주세요.
그래가 치는데도 그렇지.
자.
잘한다.
제일 짜증이 올라가요, 다시.
아니, 제일 짤순이도 하시고 아주 기록이십니다.
거리 갖고 얘기하지 마라, 앞으로.
어담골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<laughs> 아, 나 사장님 오늘 체면 안 서네.
오, 이샤
그걸 넘기네.
기어 걸렸다.
아, 너무 약하게 쳤다.
일신김프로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아, 물이 잡아다닌 줄 알았는데.
끌까봐. 한 클럽 큰 거 가지고 살살 쳐버렸더니.
물이 잡아다닌 줄 알았는데. 내가 황사님 한번 쳐보고 싶었거든요. 예? 이 샷을 우리가 좀 보고 배우기도 하고 그래야 되니까.
근데 오늘 컨디션이 안 좋아.
크다, 아이씨.
안 커.
실내도 많이 쳤어야 되는데.
안 커, 안 커. 5m 안쪽에 떨어졌다.
정말로 10초가 안
여기 사장님 물려.
황춘학 추봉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없죠.
그냥 이런 거. 보리차랑 비슷한 거.
안 걸리지? 그냥 꺾는 거나 봐야 돼. 앞으로 꺾는.
일단 띄워가지고 좀 거리 좀 보내. 너무 많이 보내지 말고.
나이스.
잘했어.
잘 붙였어요.
숲인숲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자,
좋다.
야, 들어가!
좋아, 좋아, 좋아.
들어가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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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버디 하나 잡겠다.
버디 나왔어.
버디 내가 지금 구경도 못했어요.
어당돌림 수행할 차례입니다.
넘기기. 12번.
숲인숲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
넘겼어, 넘겼어.
어?
쑥, 맞아.
안 넘어가네.
아까 나 저기라며 2m라며 버디 찬스라며. 나 저 멀리건 써버렸다. 모르고 썼다 이거. 12번 넘기기인데 12번 있잖아. 멀리건을 써버린다. 그냥 봐줘야 되겠지?
한 번 더 연습해.
안 그래? 이건 봐줘야 된다 솔직히.
연습해.
괜찮죠? 인정받았어? 잉? 나시 2m 옆에 붙여버렸네. 이 아저씨가 없는 바람에. 아, 그걸 멀리건 써줘버렸네.
다시 쳐, 그럼.
아, 2m 옆에 붙일 수 있을까? 아, 씨. 아, 어디로 왔다 갔다 하고 그래요. 저 사람 죽겠네.
물 달라 해가지고 물 들어 갔다 왔잖아요.
맞아, 맞아, 맞아. 아씨.
아, 멀리가 써져버렸구나. 그냥 다시 해. 다시 한번 더 치는 거지, 뭐. 더 못 쳤어.
엄마, 씨.
그거 왜 물 달라 해가지고.
야, 수족관도 걸리는 거 아니냐, 이거?
어당돌림 수행할 차례입니다.
버디 하나 잡았는데.
아, 사람 몸으로 하는 거라 정확하게 안 가요. 그죠?
레디.
아, 아까보다 좀 짧게 쳤더니만 엄청 짧게 가버렸네.
오케이, 오케이, 맞다.
저렇게 치면 돼.
구멍이 들어간다. 쑥.
난 오케이 안 돼.
나 에프란 아니야? 혹시 봐봐.
저래가 어프로치는 많이 들어가야 돼.
퍼팅 같은데?
퍼팅 홀아웃까지
똑바로 해, 똑바로.
퍼팅이네.
하시나요?
씨, 나
똑바로.
홀컵 바로 보실게요.
똑바로야. 좋아. 저런 거 난 넣기 좋아.
좋아? 그래, 씨, 짧다.
난 저런 걸 넣기 좋더라고.
좌측인데. 좌측이야.
쳤을 거야, 쳤을 거야.
미는 거 보니까. 좌측이야.
에이, 쓰리 퍼팅 해야 될까?
미는 거 보니까 좌측이더라고.
그죠?
응.
빤스 산다고 했는데.
숲인숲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홀컵 우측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.
아, 큰일 났네, 이거. 이거 넣어야 되는데.
잘 넣어봐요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짧아, 짧아.
퍼팅이야. 에이, 대장.
Concede.
아까 그 좋았는데 이거 물 때문에 그렇게 된 거야. 안 그래?
몰라.
2m면 2m였잖아. 근데 F12를 눌러버렸다니까.
황춘하 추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F12 누르면 안 돼.
Ready.
안 되는 거야.
아,
오른쪽으로 반컵 봤습니다.
이번에는 좀 억울하다.
Ready.
버디 찬스였는데.
짧다.
Concede.
안 했어요.
일신김프로님 퍼팅할 차례입니다.
똑바로.
Ready.
홀컵 오른쪽 끝 봤습니다.
아우.
아, 결국은 2,000원 냈잖아.
한잔 한잔 얻어먹자.
내가 씨 2점 몇 메다까지 붙여가지고 씨, 좋았는데.
또 짧아.
아, 또 버디야?
Nice. Nice 버디.
또 버디였어?
오.
이번엔 안 짧았네. 아이씨.
에이, 돈은 끝을 보는구만. 아, 맞네.
짧았어.